라인업TV입니다. 자, 이제 오랜만에 찍는군요. 이 갑자기 뭐 용량이 부족하대요. 또 계속 용량이 부족하다네. 또 찍고 있네. 하하하. 하던 걸 계속 찍고 있네. 하하하. 대박이네. 하하하. 내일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버렸어. 좋아. 아이씨. 젠장. 그래서 얘를 달고기. 한 번 더 달고기. 좋아. 좋았어. 한 번 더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고기 다지기. 고기 다지기. 한 번 더 다지기. 아이씨, 빠따로 쳤네. 집 밟아버려. 아이, 까떼. 아이, 느끼라떼. 까떼, 까떼. 제발. 아이씨! 다렛! 대헷! 아이! 웃어! 이 자식들이 말이야. 나 이거 왜 안 들어가죠? 천천히. 좋아, 루이지. 아이, 마리오. 아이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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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어이!
이렇게 많어. 참나. 이렇게 많은 경우에 그냥 스페셜 어택을 써버리는 게 낫겠다. 나이 때리지 말고. 이걸로! 말고. 이걸로! 프랑스 사람들이 남긴 등껍질 맛 좀 봐라. 이 자식들 끈질긴데. 좋아. 어이, 네가 제일 싫어하는 거. 진짜. 어이, 씨마. 한국 팔았어. 구워. 이야, 구워. 맛있게. 누리끼리 하게. 진짜. 등껍질이 낫겠다. 죽어. 너도 죽어. 나이스! 완벽해. 완전 딱 떨어졌어. 이때는 이렇게 딱. 이때 지도로 딱. 그 초록색 딱. 어? 보라는 느낌인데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인업TV입니다. 저 흐리흐릿한데 왜 이래 흐리흐릿해 이거. 저 흐림 좋아. 흐리흐릿한 게 맑아졌어. 어? 아, 보스! 여기서 싸우는 건가? 아니면 도망치는 건가? 도망치면 나 물 거야. 잘했다! 빨리 하나 갇혀버린 피치 공주를 구해내자! 오케이.
마리오 루이지 조심해. 이 녀석들은 마카로 때리는 정도로는 어림도 없을 거야. 어떻게든 떼어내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좋은 생각이 났다. 도망쳐, 자식아. 왜? 그렇지! No! 오케이. 저는 대체 야호! 모두들 잘 도와주셨군요. 고마워요. 마리오 루이지! 저기 봐! 돌아왔어! 진짜 힘들다. 오, 합체하는 건가? 엄마! 머리가 5개야. 원래 이걸로 따지면 1개인데 5개야. 머리카락, 이러고 머리카락이 길어. 나는 피치 공주를 지킬게. 알겠다, 떨어뜨리면 또. 뭐? 네가 피치 공주를 지키겠다고? 아, 예. 나 패턴 모르는데, 얘? 그럼 나더러 마리오랑 함께 싸우라는 거야? 나 얘 패턴 모르는데. 아, 예. 미쳤어, 자식아. 농담하지 마! 어우. 아, 맞다. 아, 망했다, 씨. 오케이. 오. 헷갈렸다. 그냥 맞춰. 아이씨. 급한 대로 하고. 아이씨. 아, 미리 해놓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얘를 쳐야 돼, 데미지 하거든요? 아닌가? 아, 나 뭔지 알겠다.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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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쳐야 돼요. 어이씨, 아, 헷갈린다, 자꾸. 그럼 나는 얘를 쳐야지. 맞다. 아, 같은 종족을 쳐야 되구나. 아, 이렇게! 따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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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우! 같은 동족을 때려야 됩니다. 같은 동족을. 따샤우! 따샤우! 망치로 때려야 됩니까? 아래에 있는 거는. 망치로 때려도 됩니까? 아래 거는. 같은 동족을.
뿌셔, 뿌셔. 일단은 먹어놔. 시럽도 먹어놔. 괜찮아. 이것만 방어하면 끝나. 너도 시럽 먹어. 아주 사이좋은 형제. 아주 보기 좋죠? 자, 마무리를 지읍시다. 엄마, 똥을 싸! 여기 있어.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니, 이제 난 눈 감고도 했는데, 진짜. 오, 시간치니. 니가 본진을 찾아야 돼요. 나 한생, 나 그거, 얘였죠? 다 그거예요. 다 한상이에요. 얘가 진짜거든요. 얘 쳐야 돼요. 잘할 수 있을까?